여러분 안녕하세요. 닥터 신만희 TV의 이영진 교수입니다. 취나물 종류 중에서 줄기, 꽃대, 잎에 솜털이 많이 난 것을 전부 분취라고 부르는데요. 분은 한자로 흰색의 솜털을 뜻합니다. 국내에 자생하는 대표적인 분취에는 분취, 금강분취, 당분취, 두메분취, 버들분취, 사창분취 등과 그리고 오늘 공부할 은분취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들은 7월에서 9월에 피는 꽃 모양이나 색깔도 비슷합니다. 분취는 한국 특산종으로 수도권에서 처음 발견되어 영문명도 서울취이고 북한산에 가면 볼 수 있습니다. 금강분취는 한국 특산종으로 금강산, 설악산에 자생합니다. 당분취는 줄기에 날개가 달린 것이 특징이고 버들분취는 잎이 깊게 갈라지는 것이 특징이며 사창분취는 강원도 북부 고산에 자생하는 한국 특산종입니다. 오늘 공부하실 은분취는 한 가지 특징만 알아두시면 전국에 700에서 800m 이상 고산, 양지 쪽이면 어디나 있으므로 산행하시다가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보시는 것이 은분취의 손톱 크기만한 어린잎 모양입니다. 분취라는 이름이 붙었으니 당연히 잎 표면에 솜털이 많습니다. 그런데 은분취는 특징이 하나 더 있습니다. 아주 어린잎이지만 바로 잎 뒷면은 하얀 솜털이 하도 많아서 은백색으로 보일 정도입니다. 영문명도 silvery hair 분취입니다. 솜털이 이 정도로 많으면 자외선 피해 보호는 물론이고 습기를 잡아두는 역할이 아주 뛰어납니다. 고산지대는 건조하고 바람이 강한 곳이 많기 때문에 이 솜털이 공기 중의 수분을 잎 표면에 유지하도록 돕고 수분 증발을 줄여줍니다. 조금 더 자라서 삼각상으로 변하기 시작하는 잎인데 이것도 솜털이 많지요. 이것이 다 자란 은분취의 뿌리 잎입니다. 잎 뒷면을 볼까요? 야, 정말 깜짝 놀랄 정도로 하얗게 빛이 납니다. 가장자리에 치아 모양 톱니가 있는 삼각상의 잎이 특징입니다. 잎 밑부분은 심장형입니다. 꽃대 줄기의 윗부분인데요. 꽃대 줄기도 흰 솜털이 덮여서 희게 보입니다. 2주 정도 지나면 이렇게 보라색 꽃이 핍니다. 꽃대 줄기에 달린 잎은 뿌리 잎과는 달리 잎 가장자리 톱니도 거의 없고 잎 모양도 피침형 또는 선형입니다. 물론 이것도 뒷면은 은백색입니다. 꽃이 피어도 아래쪽 뿌리 잎들은 그대로 유지하는 것도 특징입니다.
이것도 취나물 종류이므로 어릴 때는 식용할 수 있습니다. 하지만 대표적인 취나물인 참취처럼 부드럽고 향긋한 향기, 은은한 쌉싸름한 맛이 아니라 은분취는 좀 거칠고 쓴맛, 떫은 맛도 강해서 잡수시지 마시고 그냥 고산의 야생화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.